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컴퓨터를 켜면 이렇게 자동 복구 중이라고 나오고 아예 멈춰버린대요. 어, 부팅 중에 멈추는 증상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단순하게 그냥 윈도우 손상이거니 하고 출장을 갔는데 어, 의외로 문제는 컸어요. 당연히 어, 본체에서 문제가 있을 거고 어, 그냥 딱 봐도 어, 게임용이죠. 아마 사양이 높을 것 같고요. 어, 요즘에 저희가 이제 뚜껑 여는 거를 조금 조심해서 하고 있어요. 어, 문제가 좀 많아 가지고 어, 저희가 뚜껑 열고 수리를 하고 가면 혹시라도 며칠 내에 또 문제가 발생을 하면 저희가 뚜껑을 열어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애초에 아예 그냥 뚜껑을 열지 말라고 해요. 단순히 윈도우 설치라고 해도 예전에는 내부에 먼지가 있는지 다 확인하고 조치를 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그렇게 의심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요. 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어, 우선 기사분들한테 당부를 했어요. 그리고 수리해서 컴퓨터가 잘 돌아가고 있으면 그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후에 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던 그거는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거고요. 어차피 게임용이라 뭐 중요한 파일은 없었고요. 어, 이제 바로 이제 그 사양을 체크하고 어, 윈도우 설치를 하려고 지금 바이오스에서 어, 부팅 순서만 바꾸고 있고요. 음, 사양은 특별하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게임용이에요. 어, 윈도우를 설치하기 전에 먼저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인데요. 백이십팔 기가 어, 이제 포맷을 하려고 그 전에 테스트를 먼저 하고 있는데 어, 속도는 그런대로 나와도 지금 증폭이 좀 심하죠. 어, 이거는 뭐 파티션에 문제가 일 수가 있고 윈도우 손상이 심하면 이렇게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포맷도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에스에스디 고장을 판단할 수도 있는데 어, 아직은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아마도 여기까지 해서 이제 포맷도 안 된다고 하면 어, 저희 나름대로는 이제 에스에스디가 백 퍼센트라고 생각은 해요. 어, 하드디스크 고장이 백 퍼센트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당연히 저희도 이제 그 테스트용 아니면 이걸 장착을 해봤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 의아했던 게 음, 그래픽카드 쿨러가 돌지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래픽카드를 빼기로 했고요.
그래픽카드를 빼고 그 다음에 포맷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잘 돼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답은 나왔죠. 어, 그래픽카드가 문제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어, 내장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별하게 고사양 게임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그래픽카드가 고장이 났던 거고요. 어, 다행히 뭐 게임은 안 하신다고 하셔서 그냥 빼드리고 이제 이 상태로 그냥 포맷을 하기로 했어요. 어차피, 어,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돼서 이미 윈도우는 손상이 심각한 상태예요. 그래서 포맷은 해야 되, 대, 해야 되는 상태고요. 지금 그래픽카드 안쪽을 보시면 완전히 쿨러가 막혀 있죠. 그런데다가 쿨러까지 안 돌았어요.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작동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제 게임용 컴퓨터가 갑자기 가정용으로 바뀐 거고요. 어차피 뭐 사용하는데 지장만 없으면 그 다음에 게임을 하시더라도 그때 뭐 그래픽카드를 새로 구매를 하시든가, 아니면 지금 고장난 그래픽카드가, 어, 에이에스 기간이 있으면, 아니면 없다고 해도 제조사로 보내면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어, 가장 먼저 이제 어차피 문제없이 사, 사용하셔야 되니까 어, 저희가 장점이라고 하는 이제 최적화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문제되는 기능들은 다 꺼버리고, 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사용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드렸어요. 대부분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가 됐는데요. 어, 설치되지, 설치되지 않는 부분은, 어, 저희가 따로 또 설치를 해드렸고, 인터넷 연결까지 잘 되고 있어요. 오늘 그 부팅 중에 멈추는 증상은, 음, 결론은 그래픽카드 고장이었죠. 그래픽카드 고장 때문에, 어, 윈도우까지 손상이 된 상태였고요. 어, 그래픽카드가 완전한 고장이었으면 그나마 빨리 찾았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긴가민가 하는 경우죠. 이렇게 지속돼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윈도우 손상까지 지속이 됐던 거고요. 우선은 이제 잘 해결이 됐고 모든 문제는 현장에서 조치를 해드렸어요. 컴퓨터는 점검이 제일 중요해요.